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체인링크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할 텐데요. 현재 36,440원에 11% 급등세가 이어집니다. 자, 이 종목 자체는 제가 세력들이 들어왔다. 자, 세력들 들어왔다라는 말씀드렸고요. 자, 트럼프 1가 다시 한번 매수세가 들어왔다. 자, 여기에 대한 정보를 제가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어요. 자, 특히 주도주로서 종목들이 하락을 했을 때 체인링크도 빠지지 않고 하락을 하는데, 자, 어제 제 소통방에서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자, 연속적으로 지금 하락에 대한 조짐이 보이니까, 자, 이제 시장이 꺾이는 거 아니냐. 자, 이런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자, 전혀 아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제가 한번 세력이 들어오면은, 자, 얘네들이 어느 정도 수익을 거두고 나서 끝이 나고, 그 다음에 현재 이 가상화폐 시장 자체는요, 자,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시장이 우호적으로 바뀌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왜냐면 원래 7월달에, 7월달, 그 다음에 8월달도 마찬가지인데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치가 있는데 이게 다 불발이 됐죠. 자, 여기에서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다시 한번 이제 9월달, 자, 9월달 들어서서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치가 다시 한번 다가올 것이고, 자, 이미 가상화폐 3법이, 그죠? 자, 가상화폐 3법인데 정확하게 말씀드리면요, 이 가상화폐 3법이라는 것 자체가 지금 미국에서 일단 통과가 됐고요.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법안도 통과가 됐어요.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요, 시장이 우호적으로 바뀔 때, 자, 세력들의 유입에 대한 경로가 더 확고하게, 자, 확고하게 올라갈 수 있게끔 만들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현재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체인링크는 이전과는 다르다. 그래서 여기 보시다시피 올라가고 떨어지고 했을 때 지지를 받고 올라가잖아요. 근데 여기에서 이전에는 약간 불안한 게 뭐냐면, 자, 촘촘하게 지금 캔들이 만들어지고 있잖아요. 자, 여기에 대해서 제가 지적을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캔들에 이격이 없다라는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여기에서는 매수 수급이 이렇게 눈에 띄게 들어가면서, 매수 수급이 들어가면서, 자, 이격이 벌어지고 있는 흐름. 자, 그러면 이제 시세가 나와야 된다는 거죠. 자, 여기에 따라서는 제가 이 종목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테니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여러분께 엄청난 혜택, 자, 우리가 매수 맥점을 잡는 혜택에 대해서, 그리고 저는 이제 소통방 자체가 무료이기 때문에 여기 관련해서도 말씀을 드리고 있지만, 여러분께 바로 지원 서비스에 대해서 아주 중요한 내용이 있기 때문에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면서, 자, 본격적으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구독자분들께 아주 중요한 이벤트가 있어서 여러분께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자, 구독자 특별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는데 100% 지원이고요. 최대 500만원까지 지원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말 그대로 구독자분들 100% 무료입니다. 자, 투자 지원금에 대한 혜택을 꼭 받아가시라고 말씀드리겠고, 여기에서는 제가 코인이라든지 상품권으로 지급되는 게 아닙니다. 자, 100% 현금 지급입니다.
자, 여기에서 최대 500만원까지 여러분들 돈을 벌어가실 수 있다라는 내용입니다. 자, 여러분들께 이런 지원 서비스를 자, 손쉽게 드리는 게 아니에요. 자, 이거는 1년 중에 할까 말까 한 이벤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번 기회를 정확하게 잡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특히 우리가 300만원, 자, 400만원, 이렇게 500만원 벌기가 굉장히 어려운데, 자, 여러분들이 투자하시는 모든 분들께 자, 500만원 지원 서비스를 드리면서 투자 지원금에 대한 혜택으로 여러분들이 앞으로 자, 수익을 크게 이어가시라는 바람으로 자, 이렇게 엄청난 이벤트를 진행 중에 있습니다. 특히 여러분들께 당부드리고 싶은 말씀은 자, 이렇게 저한테 문자로 숫자 2번을 문자로 보내주셔야 됩니다. 자, 숫자 2번을 문자로 보내주셔야 제가 자, 직통으로 자, 상단에 보이시죠? 숫자 2번이 상단에도 써 있는데 자, 제가 직통으로 여러분들께 지원해 드릴 수 있다라는 거고요. 자, 500만원 전원 지급이 7월 달에 전부 지급해 드렸습니다. 자, 여기에 8월 달에도 숫자 2번, 자, 500만원 이벤트를 계속해서 진행을 하면서 상단에 보이시죠? 상단에 보이시죠? 자, 010-5434-6669번이 제 직통 개인 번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반드시 숫자 2번을 문자로 보내주셔야 제가 지원을 해드릴 수 있는 기회를 만끽하실 수가 있다는 내용입니다. 자, 여기에서는 한 분도 빠짐없이 제가 이렇게 자, 저한테 번호로 숫자 2번을 문자로 보내주신 분들 있죠. 문자로 숫자 2번을 이렇게 보내주신 분들, 자, 모두 7월 달에도 지급을 해드렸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주저하지 마시고요. 자, 8월 이벤트 숫자 2번 문자를 보내주셔서 010-5434-6669번입니다. 그래서 문자를 보내주셔야지 모든 분들이 다 500만원까지 지원을 100% 무료로 드리기 때문에 반드시 숫자 2번을 문자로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우선 체인링크 차트를 보시게 되면 제가 이전 고점을 무조건 찍으러 올라가야 된다. 얘네들 이제 수급이 들어왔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에서는 작년 12월 16일 날 자, 이때 최고점을 기록했었던 자, 44,600원 구간을 우선 찍으러 가야 된다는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44,000원 구간을 찍으러 가야 된다. 자, 현재 구간이요, 한 8,000원 정도 더 남았는데, 자, 이 8,000원 구간이라는 것 자체도 자, 한 20% 이상은 더 남아있다는 거죠. 자, 여기에 대한 고점을 왜 찍으러 가야 되냐? 자, 얘는요, 지금 정배열 구간에 처음 진입을 했어요. 처음 진입을 하고 나서 자, 이전 고점을 넘어간 이후에 자, 다시 한번 꺾이는 흐름이 나와줬죠. 근데 지지받는 흐름에서 이 매수 수급이 붙어줬다. 자, 그리고 나서 올라가는 이 흐름은 제가 이 종목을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주봉을 보고 말씀을 드릴게요. 자, 이 종목은 이전에도 자, 신규 상장이 업비트로 됐어요. 자, 업비트로 이렇게 됐을 때 여기서 저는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고점이거든요, 항상. 근데 여기에 대한 고점이 2020년도 8월 달에 정확히 8만 원을 찍고 빠졌던 이력이 있고요. 자, 이전에도 이렇게 돌파를 시도했지만 끝내 돌파를 실패를 하고 자, 이렇게 줄곧 하락을 보였다가 횡보성 이슈, 그 다음에 올라가는 흐름에서는 지지를 받고 올라가는 흐름. 그러면 여기에서는 자, 여기에서 지지를 받고 이전 고점을 넘어갔던 흐름이 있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저항을 돌파를 해냈잖아요. 그럼 현재도 여기에 대한 저항을 더 돌파하면서 올라갈 수 있는 목표 주가가 원래대로 하면 8만원 구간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서는 이전 고점을 넘어서면 자, 더한 가파른 상승세, 그러면 매수 수급도 이전처럼 비슷한 대량 양봉에 대한 매수 거래량이 붙어줄 것이다라는 예상을 하고 있다는 거죠. 자, 체인링크는 사실 자, 이 종목이 시총이 낮지가 않아요. 그리고 성장가치, 자, 확장성이 있기 때문에 성장가치를 가미하고 있다. 자, 여기에서 체인링크에 대한 시세가 이제는 나와야 된다. 자, 이것 때문에 트럼프에 대한 일가도 매수를 하고요. 자, 글로벌적으로 큰 손들이 대거, 자, 유입이 되고 있다라는 말씀드렸어요. 자, 다행히 체인링크라는 종목 자체는 시장이 하락하고 큰 폭으로 지금 빠졌을 때, 자, 이 종목은 버텨냈죠. 자, 이유가 뭐냐? 이 세력들 있잖아요. 자, 세력들은 이제 막 올리려는 움직임인데, 자, 여기에서 빠지려고 지금 시장이 발악을 하고 있지만 이거를 버텨냄으로써 오늘 급등 흐름이 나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서는 제가 중요하게도 자, 일봉상에서 혹시라도 못 잡으신 분들은 제가 이 종목 당연히 잡아야겠죠. 자, 아직까지 시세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잡아야 된다. 잡아야 된다. 왜냐면 지금도 자, 이전 고점을 넘어가는 이 지금 추세가 지금 여기에서 보시게 되면 파란색 선을 지지를 받는 거는 이전에 지지를 받았잖아요. 지지 라인이 있을 때. 자, 현재 구간에서는 7일선 라인, 자, 빨간색 선 7일선 라인을 완벽하게 지지를 받고 있는 흐름에서는 자, 시세를 내기 위해서 계속해서 달리려는 움직임이 계속 포착이 되고 있는 것이다. 그래서 제가 소통방에 들어오시게 되면 자, 타점 구간을 정확하게 잡아드립니다. 자, 시그널과 함께 잡아드리기 때문에 자, 고점에 대한 시그널, 저점에 대한 시그널, 자, 이렇게 매수 매도에 대해서 잡아드리고, 자, 24시간 열어두고 정보와 이슈, 그 다음에 찌라시에 대한 내용들을 정확하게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반드시 자, 제 소통방에 들어오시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제가 문자로도 어떤 식으로 매수 매도를 드리는지 여부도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자, 구독, 좋아요 안 눌러주신 분들 꼭 한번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께 많은 수익을 드려왔지만 이 퍼치펭귄에 대해서 간략하게 제가 수익에 대한 자, 어떤 식으로 수익을 냈는지 여부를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우선은 많이 올라갔어요. 자, 오늘 구간이 60원 구간까지 올라갔고요. 정확히 여기 보시게 되면 60.81원까지 찍어줬습니다. 자, 이 종목은요, 제가 최초에 6월 22일 날, 자, 6월 22일 날 정확하게 자, 문자로서 여러분께 저가 매수를 드려왔고요. 매수 매도노는 제가 문자로도 드리고 있는데 정확하게 구독자 핵심 자, 코인이라고 해서 퍼치펭귄 11.1원에 제가 부분 매수를 드렸고요.
자, 손절가도 이렇게 나갑니다. 자, 목표 주가를 최초, 자, 60원으로 설정을 해놨고요. 자, 여기에서는 이슈, 자, 어떤 이슈가 있는지도 확인시켜 드리면서, 자, 6월 22일 10시에, 밤 10시입니다. 그래서 010-5434-6669번 제 상단에 제 개인 번호로 제가 여러분께 자, 이렇게 전송해 드렸습니다. 제가 최초 매수를 드렸던 이 분봉으로 봤을 때 30분 봉입니다. 자, 여기 보시다시피, 자, 6월 22일 날, 자, 10시에 제가 매수를 드렸을 때, 자, 이 구간의 최저점은요, 자, 10.97원입니다. 자, 이때 이후로, 10시 이후로, 자, 계속 바닥권을 찍어주면서 제가 매수 드렸던 가격까지 계속해서 나왔고요. 자, 여기서 매수를 하신 분들은 제가 매수 드린 이유가 있었죠. 자, 여기서 일봉상에서 봤을 때, 자, 이 종목 밑꼬리 중에서 이 밑꼬리가 나왔을 때 제가 분명히 매수 시그널, 자, 매수 시그널이 이 골든 크로스가 나올 수 있는 요 구간에서 제가 말씀드렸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저점이 찍히는 캔들과, 자, 캔들과 그 다음에 매수 시그널, 자, 시그널이 뜨는 이 시스템을 도입을 해서 여러분께 정확하게 저점을 찍어서, 자, 문자로 드렸다라고 말씀드렸죠. 터치펭귄 두 번째 문자로도 제가 14.5원에 자, 매수를 드렸고요. 여기에서 손절가, 자, 이게 새로 들어오신 분들이 계셨기 때문에, 자, 목표 주가는 똑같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이슈도 똑같이 제가 말씀을 드리면서, 자, 이 종목 6월 28일 9시 5분에 매수를 드렸어요. 자, 똑같이 여기에서도 제 문자, 자, 그죠? 제 개인 번호로 해서 문자로 나갔고요. 정확한 시간까지 이렇게 있습니다. 차트를 보시게 되면 제가 이전에도 말씀드렸어요. 자, 이게 문자로 나갔을 때, 자, 9시 5분에 문자가 6월 28일 날 나갔고요. 자, 이때 문자를 드렸을 때, 자, 14.5원에 매수를 냈는데, 자, 여기 보세요. 14.26원까지 밀렸잖아요. 제가 매수가를 넉넉하게 드립니다, 항상. 그리고 나서 그날 장대 양봉이 나오기 시작하면서 제가 이전 고점 구간 있죠. 자, 이전 고점 구간이 요 구간이에요. 자, 여기에 대한 구간이, 자, 5월 14일 구간 정확하게 24.73원 있죠. 자, 이거 돌파한다. 제가 정확하게 말씀드렸어요. 이거 돌파할 것이다. 그래서 여기 보시게 되면, 자, 돌파로 움직일 때, 자, 이 매수세가 정배열권에 올라갔을 때부터, 자, 매수세가 붙기 시작하더니, 자, 쭉 이렇게 올라가는 흐름에서 저항권 있죠? 저항권을, 자, 만약에 뚫지 못하면 떨어질 수가 있는데, 일정 구간 지지를 받고, 그죠? 여기서 14일선 지지를 받고, 60일선에 대한 지지를 받으면서, 자, 이렇게 저항권을 뚫어주는 흐름에서 제가 목표 주가까지 이 종목 무조건, 자, 이 60원에서, 자, 무조건 보유를 해야 된다. 자, 이렇게 강력하게 제 소통방에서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나서 이 종목이 올라갔을 때, 자, 오늘 어떻게 나왔냐면, 자, 이렇게 60.81원까지 찍어주면서, 자, 대거 상승이 나왔습니다. 여기에서도 제가 자, 문자로 매수가 나가면 매도가 나간다. 정확하게 말씀드렸습니다. 터치펭귄은요, 제가 매수를 두 번 드리고 나서 이렇게 매도도 드렸습니다. 자, 60원 전략 매도 걸어주세요. 자, 목표 주가 60원, 단기 수익주 최소 자 440%, 자 최소 400% 이상 수익 달성 축하드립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게 되면 7월 22일 날 10시 30분에, 밤 10시 30분이에요. 자, 이때 매수, 그 다음에 마지막 매도, 자, 이렇게 문자가 나갔거든요. 터치펭귄은 30분 봉으로 보시게 되면 이렇게 윗꼬리가 나왔던 요 구간 보이세요? 자, 이 구간에서 제가 문자를 보내드렸던 게 7월 22일 날, 자, 10시 30분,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10시 30분에 문자를, 자, 58.45원까지 올라갔을 때 문자를 드렸고요. 제가 문자를 보내니까 얘가 또 밀리는 흐름이 나와줬어요. 자, 밀리는 흐름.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올라가는 이 흐름에서는, 자, 이게 제가 매도를 왜 걸어달라고 했냐. 자, 지금 여기 보시게 되면, 자, 지금 7월 23일 날, 자, 3시 30분. 이게 새벽 시간입니다. 새벽 시간. 자, 여기에서는요, 60.81원까지 찍어줬어요. 정확히 찍어드렸죠. 그래서 여기에서는 우리가 새벽 시간에는 자, 잠을 잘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미리 매도를 걸어 드리라고, 전략 매도를 걸어 주시라고 이런 말씀을 드린 거예요. 자, 이것도 전략이죠. 왜냐면 우리가 매도를 걸고 자면, 자, 나중에 가격이 찍히면은 매도가 당연히 될 거잖아요. 그래서 이 구간이, 자, 7월 23일 날, 자, 새벽 3시 30분에 고점을 찍어주면서, 자, 목표 주가 60원을 달성을 했는데, 자, 정확하게 한 달이 걸렸어요. 이 한 달이 400% 먹으려고 업비트에서 한 달이 걸렸다. 이것도 단기 수익주로 제가 매수를 드렸을 때, 자, 목표 주가까지 가는 거는 목표 주가를 못 찍고 빠지는 경우도 있지만, 시장이 우호적인 환경에서 정확하게 제가 매수 문자도 드려왔고, 그 다음에 매도 문자까지 드리면서 여러분께, 자, 매수 매도를 다 드린다는 점에서 여러분들이 앞으로 이런 식으로 수익을 크게 내실 수가 있다. 자, 분명한 거는요, 여러분들이 상단에, 자, 숫자 2번을 문자로 보내주시는데 010-5434-6669번으로 문자를 보내주셔야 제가 순환급등이 나올 수 있는 종목들 있죠. 자, 그리고 앞으로 크게 상승할 수 있는 종목들과, 자, 500만원 지원 이벤트까지 여러분들께 전부 다 혜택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반드시, 자, 숫자 2번을 문자로 보내주셔서 엄청난 혜택을 꼭 누릴 수 있고, 그 다음에 계속해서 수익을 저를 발판 삼아, 자, 수익을 계속해서 이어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께 아주 중요한, 자, 매수 시그널에 대해서 말씀드릴 텐데요. 자, 여기 보시게 되면 제가 이 매수 시그널에 대해서 설정을 해 놓으면은, 자, 여기 관련해서 이 골든 크로스, 자, 바닥권 구간에서 골든 크로스가 나왔을 때, 자, 매수 시그널이 잡히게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도 마찬가지로, 자, 매수 시그널이 이 음봉에서도 잡힐 수 있고, 자, 양봉에서도 잡힐 수가 있는데, 자, 이 화살표 표시는요, 자, 계속해서 이 저가 구간에 나왔을 때, 특히, 자, 지금 밑에서, 자, 파란색이 올라가고 빨간색이 골든 크로스가 나왔을 때, 자, 매수 시그널이 발생이 됩니다.
자, 이때 매수를 해 주시게 되면은요, 단기적인 상승세가 이렇게 나와주면서 자, 우리가 아무리 시장이 어렵더라도 단기적인 수익 구간을 자, 이렇게 이어가실 수 있다는 점에서 자, 굉장히 획기적인 매수 시그널을 드리고 있고요. 자, 우리가 아무 때나 매수할 필요가 없다라고 제가 강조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는 종목마다 자, 상승 추세가 됐던 하락 추세가 됐던 자, 이런 매수 추세에서 자, 물론 이 바닥권 있죠. 골든 크로스가 나왔을 때 우리가 매수해 줬을 때 단기적인 수급 구간, 상승 구간을 정확하게 짚어서 자, 매수를 할 수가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이렇게 하락 구간에서 반등에 대한 페이크 구간이 나왔을 때는 또 매수 시그널이 나오지 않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는 하락 구간이 이렇게 크게 나왔을 때 자, 우리가 지금 매수 시그널이 바로 자, 이렇게 잡히는 이 흐름에서는 여러분들은 그냥 자, 매수만 해주시면 된다. 그래서 이렇게 저항권을 돌파하기 전에 자, 장대 양봉이 나오기 전에도 자, 이렇게 마지막에 매수 시그널이 나온 흐름에서는 자, 분명한 거는 바닥 구간에서 잡힌다는 겁니다. 자, 요 종목 자체는 유니스왑인데 자, 우리가 이 밈코인들도 있겠고요. 그 다음에 알트코인들도 있는데 자, 그런 거 전부 다 상관없이 자, 이렇게 매수 시그널, 자, 매수 시그널에 의해서 여러분들이 매수만 해주시면 자, 고점에서 매도도 가능하면서 이 매도에 대한 시그널도 제가 드리고 있는데 저는 문자로도 매수 매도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수익을 획기적으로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손실 없이 크게 수익을 내기 위해서 자, 이런 방법으로 여러분께 설정도 드리고 있다. 중요한 거는요, 제 매수 시그널에 따라서는 크게 수익 낼 수 있는 요인들이 굉장히 많다는 겁니다. 그래서 보시게 되면 자, 이 종목도 이 페페 종목입니다. 페페 종목. 그래서 골든 크로스가 이렇게 나오는 이 흐름이죠. 자, 분명한 거는 이 선 밑으로 내려가는 게 가장 중요할 것 같고요. 자, 여기에서 지금 시그널이 나온 거에 따라서는 단기적인 급등세, 그죠? 자, 이렇게 단기적인 급등세가 여기에 대해서 마지막 시그널, 저점이 높아지는 흐름에서도 자, 이렇게 시그널이 나와주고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에서 단기적인 급등세를 여러분들이 크게 자, 수익을 내실 수 있는 요인도 되고요. 자, 여기에서 불필요하게 아무 때나 매수하는 것도 방지를 하면서 여러분들의 손실을 자, 덜어드릴 수가 있다. 자, 여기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크게 수익 낼 수 있는 방법들이 많기 때문에 자, 상단에 번호 보이시죠? 자, 숫자 2번을 문자로 보내주실 때 010-5434-6669번으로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100% 무료로 여러분께 설정을 드리면서 매수 매도에 대한 문자 자, 발송도 무료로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반드시 숫자 2번을 문자로 보내주셔서 크게 자, 수익을 내시길 바라겠습니다.